조선 고종과 명성황후가 휴식을 즐겼을 것으로 추정되는 경복궁 향원정이 3년에 걸친 공사를 마치고 공개됐습니다. 향원정 이 남쪽에 세워진 취향교도 원래 자리인 북쪽에 복원되는 등 제 모습을 찾았는데요. 임서희 기자가 돌아봤습니다.
건청궁 앞 연못 안에 동그란 섬에 지은 육각형 2층 정자 향원정. 3년 동안 진행된 해체와 보수공사 끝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2년 전 공사 과정에서 드러난 가장자리를 둘러싸는 도넛형 온돌이 복원됐는데 1895년 겨울 고종이 향원정 연못에서 스케이팅 파티를 열었던 당시의 모습에 가까워진 겁니다. 1층 온돌방 천장에 만수무강을 기원하는 문양이 찍힌 능화지를 복원해냈고 2층의 지지목을 떼어낸 자리에서 푸른 바탕에 꽃무늬 원형 단청도 발견했습니다. 6.25 전쟁 때 파괴된 후 향원정 남쪽에 세워졌던 취향교는 원래의 자리인 북쪽에 복원됐습니다. 1953년 목재 난간을 갖춘 평평한 다리로 재건됐지만 1890년대 찍힌 사진으로 고증을 거쳐 아치형의 제모습을 찾았고 과거 기록 등을 참고해 나무에 흰색 칠을 했습니다. 1887년 승정원 일기 기록만으로 추정했던 향원정 건립 시기도 목재 연륜 조사를 통해 새롭게 밝혔습니다.
1881년하고 1884년에 두 차례에 걸쳐서 벌목된 목재를 사용한 걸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향원정 건립이 1885년 정도로 추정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였습니다.
문화재청은 내년 4월부터 향원정 내부 관람을 제한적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TV조선 임서인입니다.